안녕하세요. 타로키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칠일 금요일 오늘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다섯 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색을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생년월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본인의 일주와 다섯 가지 색종, 열 가지 색종 어디 속하신지 댓글 달아드리고요. 그거 참고하셔서 컨텐츠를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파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갑목 을목일주에 해당하시고 진취적이고 리더십 강하시고 천진난만하시고 고집 세시고 자존심 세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칠일 금요일 운세입니다. 목요일은 조금 피곤하실 것 같아요. 뭐 긍정적이고 밝고 어, 하지만 조금 몸이 피곤할 수 있고 하지만 정치적으로 행동하셔야 되고요. 기회주의적으로 내가 원하는 거를 테이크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는, 어, 피곤해도 일어나셔서, 어, 꾸역꾸역, 어, 꿋꿋이, 어, 노력하셔야 되고요. 어떤 기회라는 거는 가장 하기 싫을 때 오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무브, 무브 <laughs> 하셔야 되는, 움직이셔야 되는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다음 목화토금수 중에 화에 해당하는 빨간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병화 정화일주에 속하시고 열정적이고 정열적이고 화려하시고 사치가 있으시고 밝고 긍정적이시고 창의적이시고 말도 잘하시는 분들이고요. 이러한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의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칠일 금요일 운세입니다. 아, 큰 걸 얻으시는 하루가 되실 것 같고 그러면서 또 안 좋은 소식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에너지가 너무 큰 좋은 게 들어오면 사소한 안 좋은 거 이런 것도 있을 수 있는데 그런 것들도 다 흘러가는 거고 운명적으로 일어나는 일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내가 정말 많은 걸 얻었으니까 이거는 좀 포기해 준다라는 생각을 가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아주 큰 성과나 금전운이나 사업운이나 뭐 그런 걸 얻으실 수 있고 그때 거기에 대한 문서가 뒷받침이 꼭 잘 돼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어, 운명적으로 모든 것들이 잘 흘러가고 있는 상황이다 라는 걸로 좀 위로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토에 해당하는 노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무토 기토일주 속하시고 중재자의 역할 중용자를 취하시고 오형 성격이시고 스케일 크시고 오지랖 있으시고 우유부단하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칠일 금요일 운세입니다. 금요일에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은 뭐 사회적인 관계, 관계적인 면이 좋고 사람 많이 만나시는 게 다 이익이 되고요. 내 사업이나 앞으로 할 일에 있어서 내가 얻어야 되는 것들이 많고 얻으실 게 많고요. 그리고 사람들을 많이 끌어당기고 있고 끌어당기셔야 되고 좋은 사람들, 좋은 인연들을 통해서 만들어 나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럴 수 있는 날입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토에 해당했죠, 금방. <laughs> 금에 해당하는 흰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아, 치매인가 봐요. 금방 했던 것도 기억이 안 나. 정신이 없어가지고. 목화토금수 중에 금에 해당하는 흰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경금, 신금일주에 송각, 생, 속하시고 완벽주의자의 자존심 매우 강하시고 예민예리하시고 이성적이시고 활동적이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흰색 성향이신 분들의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칠일 금요일 운세입니다. 어, 뭔가 내 책임을 다하실 수 있는 날이고요. 그래서 금전적인 책임도 다하실 수 있고 얻어내실 수 있는 그런 날. 그리고 모든 게 이제, 어, 희망이 생기고 빛이 보이는 그런 날이고 뭔가 좀 이렇게 여기저기 뭔가 근데 정착은 하기 쉽지 않은, 집중은 잘 안 되는 날이거든요. 하지만 왜 집중이 잘 안 되냐면 내가 해야 될 몫을 다 했고 그리고 뭔가 새로운 지시, 진실이나 빛을 확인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조금 배회하시거나 정착 못 하실 수 있는 날이지만 뭐 그 또한 뭔가 방랑을 하셔도 좋고 어디든 좀 다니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수에 해당하는 검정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임수 계수일주에 속하시고 현명하고 지혜롭고 예지력 있으시고 신중하고 심오하고 매니아틱하시고 섬세하시고 비판적이시고 똑똑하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의 십이월 십칠일 금요일 운세입니다. 음, 양이가 놀자고 자꾸. 어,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은 욕심이 막 생기고 더 다짐도 생기고 근데도 좀 금전적인 건 좀 진척되고 delay 되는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뭔가 가능성이 보이기 때문에 더 결의를 다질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당장이 아니고 오늘 당장이 아니어도 어, 좀 가능성을 볼 수 있는 그런 날이거든요. 그래서 욕심을 부리시면서 계획과 의지를 철저하게 하시면서 다져나가시는 그런 날이 되시면 어쨌든 돈이 보이지 않거나 성과가 보이지 않는 게 아니라 조금 delay 되거나 진척되는 정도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와 구독과 광고 시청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되고요. 저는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행운이 가득하신 주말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